11절까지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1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다시 한번 더 강단의 말씀에 아버지의 귀를 열어주시고 눈을 열어주셔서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을 바라보며 또 성도를 바라보며 교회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심령과 마음속에 들어와 예수가 주가 되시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번 주 강단 말씀 신앙생활에 꼭 필요한 세 가지. 어저께는 우리 나를 복음하라라는 말씀을 가지고요 말씀 나눴고요. 오늘은 이제 본론의 말씀이었죠. 그 세 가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환경과 상황과 여정은 다 다르거든요. 근데 뭐는 다르지 않냐? 복음은 다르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답과 진리는 복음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가 되어지는 귀한 축복 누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복음관 그러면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가지고 나는 어떤 믿음인지 나는 어떤 신앙인지를 점검해야 되는데요. 복음의 내용은 늘 같거든요. 예수는 그리스도, 이게 복음의 내용이죠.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복음을 두고 나의 동기를 무엇인지를 점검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갈등하고 있다 그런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 갈등을 왜 갈등할 수밖에 없을까? 복음은 다르지가 않거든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는데 왜 갈등할까? 그러면은 복음이 틀린 것이 아니라 내 속에 동기가 다른 거거든요. 내 동기, 내 기준이 다른 것이거든요. 그럼 내가 어긋나 있고 어그러져 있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들여다볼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갈등이든 위기든 문제이든지 간에 그러면 내 안에서 어긋나 있는 것은 무엇이며 사단의 역사는 무엇인지를 우리 점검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아마 우리의 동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특별히 복음은 내 인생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다시 말하면 문제는 완전히 다 끝난 줄 믿습니다.
성도는 모든 문제가 끝났습니다. 사단의 문제, 죄 문제, 하나님 떠나 있던 불신앙의 모든 문제는 완전히 끝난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시 한번 더 그 문제, 사건이 시험에 올 때마다 그리스도를 우리는 그 누구를 확인하게 되냐면 그리스도를 확인하게 되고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돼서 성경에 있던 그리스도가 누구의 그리스도가 되게 만드시냐면 나의 그리스도가 되게 만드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복음이 복음되고 있는지 고린도 후서 13장 5절에 뭐라 그랬냐면 너희 자신을 뭐라 그랬어요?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왜 문제가 왔지? 왜 갈등이 왔지? 내 자신을 시험하고 내 자신을 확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복음은 틀리지 않잖아요. 우리 안에가 어긋난 것이지. 그러니까 내 안에 나 자신을 시험하고 나 자신을 확증하면서 정말로 어떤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어떤 음성이 있는지를 들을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복음이 답이 되는 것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그 고린도후서 13장 5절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알지 못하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들이라 이렇게 성경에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신 건 뭐냐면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예수가 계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진짜 예수가 계시는 거예요. 왜 성도와 교회를 두고 갈등을 할까? 왜 사람을 두고 갈등할까? 복음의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내 안에 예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가 나의 동기가 되어지고 예수가 나의 기준이 되어지고 예수가 나에게 답이 되어져야 되거든요. 예수가 답이 안 된 거예요, 지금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안 된 거예요. 왜 갈등하느냐, 왜 문제하느냐, 이것은 그리스도가 나에게 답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가 나의 이유, 나의 동기가 되어야 되는데 그 이유가 다른 것이 됐고 또 동기가 다른 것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자신들을 계속 시험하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뭐가 있는지를 오늘 들여다보시고 내 안에 문제가 있다면 왜 예수가 아니고 문제가 있을까? 이미 예수는 모든 문제 끝냈는데 왜 내 안에 갈등이 있을까? 내 안에 왜 위기가 있을까? 한번 점검해 보면은 하나님의 커다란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축복의 시간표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나 영적인 상태가 바뀌는 시점은 언제일까요? 이렇게 갈등하는 상태, 문제가 오는 상태, 위기가 오는 상태, 그 영적인 상태가 바뀌는 시점은 언제일까요? 오늘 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인데 바로 주인을 바꿀 때입니다. 나라고 하는 주인이 사탄의 주인 되었던 그 자리가 그리스도로 바뀌는 순간 사실상 모든 문제는 완전히 끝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라고 하는 것은 이건 내 힘으로 해결이 안 되는 것이잖아요. 왜 그럴까요? 사단이 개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절대로 해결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탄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예요. 신앙생활을 하게 만들어요. 하지만 아는 것에 머물게 만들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사탄은 아는 것에 머물게 만들어요. 그래서 영적인 상태가 뭐냐면 힘이 하나도 없어요. 무기력해요. 기도하지 못해요. 두 번째가 뭐냐면 내게 있는 신분과 권세를 누리지 못한다니까요. 그게 기도하지 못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방향이 없어요. 왜? 기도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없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 사람은 사람을 두고 환경을 두고 또 현장을 두고 내 자신을 두고 방향이 설정이 되어지거든요. 인도하고 계시니까. 근데 영적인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나에게 머물러 있으면, 사단에게 붙잡혀져 있으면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누리지 못하니까 방향이 없는 거예요. 굉장히 무기력하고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영적인 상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바라볼 때 어떻게 볼까요? 세상은 더더욱, 더더욱 세상은 보지도 못하고 세상은 멀리 있고요. 성도를 이 땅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해주셨거든요. 근데 세상은 나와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어떨 때 세상이 너무나 크게 보이고 어떨 때는 세상이 너무나 멀게 보이고. 어저께 저는 뭐죠? 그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가 왔는데 어떤 자매가 이제 제주도 와 있는데 돈을 너무 잘 버는 거예요. 요번에도 계약건이 얼마나 떨어졌냐면 10억이라는 계약건이 떨어진 거예요. 돈을 엄청 버는 자매죠. 그러니까 우리 제주에서 부동산 1위래요, 1위요. 이 자매가. 근데 예수 믿고 복음 받았는데 이제 귀신의 역사하고 시작하니까 귀신이 계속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서 구슬하라고, 너 무당이 안 되면 구슬해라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우리 교회 연결시켜 주셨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제가 뭘 느꼈냐면 이번 주에도 이게 많은 성도들이 오잖아요. 그러면서 우리 교회 시간표를 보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복음이 뿌리 내리고 있고 정말로 누굴 만나든지 그 사람에게 답을 줄 수 있는 영적인 상태가 된다면 하나님은 계속 붙이실 거예요. 계속 만나게 하실 거예요. 계속 문을 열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가 정말 주인 되어져 있는지 나의 동기와 나의 영적인 상태를 오늘 점검하고 바꿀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인을 바꾸면 사탄과 나와 세상을 우리는 정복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각인전쟁이에요. 내 안에 영적인 배경이 각인되어져 있거든요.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사탄이 하나님같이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 우리가 우리 이름을 내고, 요 세 가지 메시지는 지금도 반복해서 사단이 하고 있는 사단의 주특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똑같아요. 목사라 그래서 사단이 떠나간 게 아니에요. 똑같이 역사하고 있어요. 똑같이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너가 좋아하는 대로 가. 그리고 너가 너의 이름을 위해서 하늘 꼭대기를 올라가도 괜찮아. 이렇게 사단은 동일하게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정말로 우리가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는 오늘 귀한 시간 되시기 부탁드립니다. 내 마음에 예수가 계신지 오늘 다시 한번 질문하면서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예수를 내 마음에 다시 한번 모시시는 거예요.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모실 때 내 육신을 가지고 성공을 가지고 나중심 가지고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는 떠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뿌리가 너무나 중요하죠. 가문의 배경, 우상의 배경, 종교의 배경, 이게 배경들이거든요. 이게 다 뿌리예요, 여러분들. 우리 안에 뿌리 내려져 있는 거예요. 우리는 가문과 우상과 종교의 이 영적인 배경이 뿌리 내려져 있어요. 그래서 가만히 내버려 두면 안 돼요. 계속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뿌리를 치료하는 것은 복음의 말씀입니다. 말씀 붙잡으셔야 돼요. 말씀이 내 생각을 전복할 수 있도록 말씀 붙잡으셔야 돼요. 세 번째, 체질은요, 주기적 반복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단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뭔가 주기적으로 이 문제가 온다, 반복적으로 문제가 온다. 이것은 체질 속에 뿌리 내려져 있는 사단의 통로예요. 사단의 통로는 이게 반복적이에요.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나 자신을 바라봐도 나 자신의 반복적인 문제가 오잖아요. 반복적으로 똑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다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때 우리는 그 말씀, 복음의 말씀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각인전쟁의 세 가지 키는 말씀과 기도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내 안에 모시는 거예요. 물론 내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시고 이미 하나님 편에서 모든 문제 끝났지만 이것이 내 편 되어지는 과정은 바로 각인전쟁, 뿌리전쟁, 체질전쟁인 줄 믿습니다. 오늘 나와 싸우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로 말씀 붙잡고 여러분 듣는 기도하시는 은혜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 말씀 붙잡고 듣는 기도하십시오. 잠잠히 듣는 기도하세요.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음성 듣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구원의 길을 할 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 영적인 상태가 변화되어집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교회관입니다. 교회도 내가 교회를 두고 또 나 자신을 두고 교회는 나와 어떤 관계인지를 오늘 질문하고, 그 다음에 교회를 두고 나의 기준과 이런 것들은 어떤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교회와 복음이라고 1번에 써놨는데요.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교회의 불신인 거예요. 교회의 불신. 어떤 무슨 문제냐면 교회의 상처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교회에 대한 불신이 너무나 가득한 거예요. 이번에 아마 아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이야기 나눠봤는데 교회에 대한 불신이 너무나 많아요. 특별히 오래 신앙생활 하신 분일수록 교회에 대한 불신이 많아요. 기대하지 않아요. 이게 사실 다 불신들이거든요. 기대하지 않고 고대하지 않아요. 그렇죠? 뭐 모이기를 힘쓰지 않아요. 다 이게 뭐냐면 교회에 대한 불신들인 거예요. 특별히 이제 있지만 그래서 세 가지를 찾으셔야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앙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교회 간의 가장 중요한 키는 뭐냐면 이 교회의 주인이 누구라는 걸 인식하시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교회에 누구의 은혜가 있다는 걸 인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마지막으로 이 교회는 누가 역사하고 있냐면 절대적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걸 이제 인식하시는 거예요. 그때야 비로소 신앙생활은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성도들이 와서 목사 얼굴 보는 순간 갑자기 은혜가 또 떨어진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막혀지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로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지금 교회관이 굉장히 많이 무너져 있어요. 예, 이게 제가 새벽 이게 다 유튜브 같은 거 들으시니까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 없지만 지금 교회관이 너무나 많이 무너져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주인을 바꿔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도 교회의 주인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어지는 순간 우리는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7절의 응답이 지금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모든 시작과 마지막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오순절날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전도의 문이 열리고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삼천제자가 일어나며 현장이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역사는 지금도 동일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주인이 교회의 주권자가 예수라는 것을 인식만 하셔도 이 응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교회의 은혜예요. 여러분들 마태복음 16장 16절 19절에 이를 알게 한 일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반석 위에 교회가 되어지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며 천국 열쇠를 사용하는 줄 믿습니다. 교회의 절대 믿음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서 3장 16절, 요한복음 14장 26절 27절, 요한복음 16장 24절에 지금도 성령은 내주 인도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요 세 가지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가 내 안에 인정되어지면 교회가 달리 보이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고대하고 기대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교회를 바로 이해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른 정체성을 가지면 연결이 되어집니다. 교회가 이해되어지면 내가 누구인지 깨달아지거든요. 한나가 당시 교회의 목회자가 엘리 제사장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완전 타락해져 있는 가문 아니었습니까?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으니까 사무엘을 두고 어떤 응답을 누렸냐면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대요. 이게 다 연결되어져 있는 거예요. 정체성을 찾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지지 않고 사무엘이 또 뭐라고 고백했죠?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마지막 세 번째가 뭐죠? 온 백성을 미스바로 모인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 그리스도, 기도, 전도의 응답을 누렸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은혜교회가 정말로 이 언약을 붙잡으면 교회를 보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보고 시대를 움직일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이해하면 바른 정체성으로 연결되어집니다. 한나와 같이.
아, 그리고 나는 남은 자구나. 복음을 가지고 그리스도로 답난 자구나. 나는 순례자구나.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393에 집중하면서 나를 초월하고 현장을 초월하고 만나는 모든 것을 재창조하고 기다리면서 누리면서 도전할 수 있는 순례자구나. 나는 정복자구나. 현장에 답을 줄 수 있는 이 시대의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의 제자구나. 이 세 가지의 정체성이 깨달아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여정을 할 수 있겠죠. 남은 자 여정. 정말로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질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끝냈을 때 이것을 우리가 말씀으로 조용히 세팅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순례자 여정입니다. 정말로 기도로 하나님과 함께하고 기도로 함께할 때 내 안에 감사가 회복되어지고 계획이 보여지고 할렐루야. 그러면 누려지고 도전할 수 있고요. 아멘. 그거를 써가지고 우리는 기도 설계라 합니다. 방주를 만들 때 누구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가족을 위하여, 그 다음에 뭐죠? 생명을 위하여. 우리 주은혜교회 이 응답 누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저께도 이제 저희 교회에서 이제 일을 하면서 잠깐 쉬는 시간에 말씀 포럼 했거든요. 선교사님 선교에 대해서 기도를 했는데 이번에 어쨌든 안주태 선교사님 저희 교회 오면서 또 선교의 여정을 함께 갔잖아요. 그러니까 선교에 대한 꿈, 선교에 대한 그림, 선교에 대한 비전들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한 달 동안 함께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정말 우리가 조금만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응답을 누리면 얼마든지 우리가 여기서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귀한 문들이 열려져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얼마나 귀한 발걸음이신지 몰라요. 정말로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정복자 여정입니다. 정말로 나와 세상과 사탄을 정복하는 보호자의 축복을 오늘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럼 나, 교회, 현장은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목자관인데요. 우리 주은혜교회가 로마서 16장에 일곱 일꾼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주은혜교회 모든 성도가 보호자, 식주인, 동역자, 친척, 사랑하는 자, 인정받는 자, 수고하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키는 뭐였죠? 여러분 초대교회 이 보호자, 식주인이 왜 이렇게 온전히 헌신한 쓰임 받았을까요? 목회자가 훌륭해서요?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목회자가 훌륭해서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을 믿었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정말로 인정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목회자와의 관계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인 거예요. 가려져 있는 만큼 사단의 통로예요, 여러분들. 카리스마로 가려져 있어도 사단의 통로고, 그렇죠? 갈등으로 가려져 있어도 이건 사단의 통로예요. 우리는 그거 눈꺼풀로 가려져 있는 거 다 떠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로마서 16장 20절, 사단이 무릎 꿇게 바꾸는 것은 뭐냐면, 무릎 꿇게 하는 것은 뭐냐면 갈라디아 2장 20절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내가 부인되어지고 그리스도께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교회 이상한 분 한 분 계시는데요. 이분이 장로님이세요. 우리 교회. 근데 뭐라 그러시냐면 <laughs> 자기 집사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집사가 뜻이 뭐냐면 일어나 섬기는 게 집사라고, 자기는 장로 안 하고 집사 하시겠다는 거예요. 제가 한마디 드렸어요. 집사는 일어나 섬기는 거고 장로는 못 배임을 당하는 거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총대를 메고 앞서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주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새벽 예배 들으시면 또 이제 저를 또 꾸중하시겠지만 갈라디아 2장 20절에 저는 생각이 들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 응답 누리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어저께 그 우리 서영교회 오태현 장로님 오셔서 여기를 다 이제 새로 꾸며주시려고 이제 다 적어가지고 가셨거든요. 제가 장로님 보고 그랬어요. 장로님, 중직자 그 장로 모임이 있을 때 여기 계시는 옆에 있는 그 장로님 좀 꼭 데리고 나가시라고. <laughs> 예. 이제 음지에 계시지 않고 이제 바깥으로 나가게 해달라고. 제 기도 제목입니다. 이제 우리 장로님 이제 한 분은 선교 가 계시고 할렐루야. 한 분은 이제 양지로 나가셔서 이제 전체 순회하면서 또 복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그 응답 누리시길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138 언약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정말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기도할 줄 믿습니다. 오늘 아까 말씀 읽었잖아요. 빌립보서 2장 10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모든 무릎을 누구 이름 앞에요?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어야 돼요. 이게 기도입니다. 이게 138의 언약이에요. 그냥 나열하듯이 주문하듯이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기도는요, 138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앞에 나의 무릎을 꿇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138입니다. 두 번째, 삼중직의 축복을 누리시는 거예요. 삼중직의 사역과 삼중직의 선포를 누리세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랬어요. 그래서 땅 위에 있는 자들, 하늘 위에 있는 자들, 땅 있는 자들, 땅 아래 있는 자들, 누구 말하는 거예요? 성도. 그 다음에 아직 죽지 않은 자들, 그 다음에 지옥 간 자들. 이미 여러분 지옥 간 자들도 누가 주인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예수가 주인 된다는 거예요. 물론 그들은 불신세계에서 예수를 인정하지만 그게 죽은 부자가 가서 고백하는 거 아니에요. 나를 주여 나를 그렇게 말하잖아요. 아버지여 나를. 그 사람들도 그리스도가 죽어가는 다니까요. 지옥에서. 거기 가면 주는 하나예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에는 없어요. 지옥 가도 그리스도가 주인이에요, 여러분들. 하늘나라는 당연히 그리스도가 주인이지만 지옥 간 사람들 깨닫게 된다니까. 그때서 깨닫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진짜 주인이었구나. 그래서 깨닫게 된다니까. 그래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 다음에 393의 배경을 고백했어요. 똑같은 것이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정말로 이 세 가지 고백하세요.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 앞에 꿇게 하시. 이게 기도입니다. 선포하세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리고 393 배경을 고백하세요. 모든 이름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이게 오늘 결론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정말로 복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모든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것을 점검할 수 있도록, 시험하며 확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되기 원하고 내 마음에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임재하시는 나 교회 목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우리 주은혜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